지금 여러분께서는 CFBC 광주가톨릭평화방송 함께하는 세상 오늘을 듣고 계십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과 관련해 구속영장이 청구된 무소속 윤관석, 이성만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 표결이 지난 12일 국회에서 있었지만 모두 부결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한반도를 둘러싼 주변국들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특히 최근에 중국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의 발언이 정치권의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톡 쏘는 정치 이야기에서는 한 주간 우리 정치 현안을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짚어보겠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성수입니다.
네, 평론가님. 구속영장이 청구된 무소속 윤관석, 이성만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모두 부결됐습니다. 이를 두고 언론들이 일제히 후폭풍이 거세다고 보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예, 사실 흔히 말하는 돈봉투 사건에 연루돼 있는 윤관석, 이성만 두 의원은 본인들은 지속적으로 무고함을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당에서는 이런 의혹들이 나오고 있는 사실을 문제 제기를 했고요.
네.
그래서 그 당에 주는 그런 피해를 최소화시키겠다라고 하면서 탈당을 한 그런 상황이죠.
네.
그런 상황에서 지금 그 결과적으로 체포 동의안을 윤관석, 이성만 등이 그 도주의 우려는 없다고 해도 증거인멸의 위험이 있다면서 그 검찰들이 구속영장을 청구했고요. 구속영장이 청구되면 당연히 체포 동의안을 국회에 상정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체포동의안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가지고 양당이 의견을 모았고요. 국민의힘에서는 당론으로 가결을 선택을 했고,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자유투표에 맡기자라고 이렇게 그 정리가 됐습니다.
네.
그런데 결국 이 자유투표를 통해서 윤관석 의원 체포동의안에 찬성한 의원은 139명, 반대한 분이 145명, 그래서 부결됐고요. 이성만 의원 역시 그 체포동의안 찬성한 의원이 132명, 반대한 의원이 155명이나 됐어요. 그래서 모두 체포동의안 가결 요건을 채우지 못해서 부결이 된 겁니다. 이례적으로 자유투표에 맡겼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이재명 대표 때보다도 이탈표가 적었다는 게 그 분석입니다.
네.
그런 상황이 되니까 지금 언론을 비롯해서 국민의힘과 여권 관계자, 정부 등등에서는 지금 방탄국회를 만들었다라고 하면서 그 연일 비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민주당에서는 공식적인 그런 입장은 그 당론을 결정하지 않고 자유투표에 맡겼기 때문에 의원들이 자율적으로 선택했다 이런 얘기지만 이제 그 실제로는 억지로 만들어져 있는 증거가 없는 그런 사건에서 구속까지 가는 것은 무리한 일이었다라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특히 국회에서 이 체포 동의안에 대해서 상정을 할 때 법무부 장관 한동훈이 나서서 굉장히 민주당한테는 모욕적인 그런 발언들을 쏟아냈거든요.
네.
가령 이 자리에 돈 봉투를 받은 사람이 민주당 의원들이 20명이 넘게 있다. 이 사람들이 직접 이 구속영장을 통과 여부를 결정한다는 것은 공정하지 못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거는 역으로 반사해드리면 검사들의 심증만 가지고 구속을 마구 시킬 수 있는 그런 현재의 시스템, 물론 판사들이 거기서 영장을 발부해줬다 그래도 영장 자판기라는 오명이 따를 정도로 99%가 영장이 발부되는 이런 현실.
네.
그래서 그 현실을 법무부 스스로가 바꿔야 된다고 지금 국민들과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사법부인 대법원에서도 이 문제를 개선해야 된다고 촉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런 과정에서 법무부 장관이 그런 일련의 그 상황들을 무시한 채 아주 일방적으로 민주당 의원들을 마치 모욕한 듯이 그렇게 얘기한 것은 굉장히 부적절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부 언론에서는 한동훈이 부결을 유도했다라고까지 이렇게 분석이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정말 반발이 강했을 것 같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이 같은 상황을 놓고 국민의힘이 방탄 프레임으로 공격을 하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도 국민의힘 전임 원내 지도부와의 오찬자리에서 민주당을 조롱하는 농담을 던졌다고 알려졌는데 어떠한 맥락에서 이게 나온 말입니까?
예, 그냥 그 오찬 자리에서 뭐 본인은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지나가는 듯이 앞으로 나올 사람이 많은 모양이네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건데요.
네.
물론 이런 말을 한 적은 공식적으로 없다고 대통령실에서는 주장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뭐 복수의 그 관계자가 이런 발언이 있었다고 언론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었어요. 뼈 있는 농담이다 이런 식으로 언론은 그 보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예전에도 정치가 그랬느냐라고 물어보는 일까지 있었다고 하는데 대통령실 관계자들만 그런 발언을 듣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런데 대통령이 이런 식의 생각을 하고 있다면은 굉장히 참 부적절한 그런 인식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아직이요 재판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심지어 수사 결과조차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대통령이 뭘 알고 거기에 연루돼 있는 사람이 많다라는 식의 농담을 합니까?
이거는 법무부 장관도 그렇고 대통령도 그렇고 아예 대놓고 수사의 방향을 설정해 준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민주당에서는 거센 반발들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누가 들어도 어떤 특정한 의도가 담겨 있을 수밖에 있다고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발언인 것 같습니다.
예.
네, 또 최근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죠. 윤석열 대통령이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에 대해 부적절한 처신에 국민이 불쾌하고 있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에 대해서 여당 정치권을 중심으로 설명해 주시죠.
예. 아니, 부적절한 처신에 국민이 불쾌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만 해도 사실은 대통령의 입장에서 과하게 상대의 대사, 상대 나라의 대사에 대해 직격탄을 날린 거잖아요.
예.
그런데 거기다 대고 위안스카이를 비유를 들어서 그래서 부적절하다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 위안스카이 같은 경우는 역사를 아시는 분은 모두 기억을 하시겠지만 개항기인 1885년에 총리 교섭 통상 대신으로 조선에 부임해서 조선의 내정과 외교에 아주 깊숙이 간섭한 인물입니다.
네.
그래서 이에 대해서 굉장히 큰 국민적인 반감이 나오기도 했던 그런 역사적 사실이 기록이 돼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싱 대사가 그런 간섭을 했나요?
안 했죠.
싱 <laughs> 대사랑 만난 사람은 이재명 야당 당대표예요. 오죽 답답했으면 야당 당대표를 만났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한국에서 대사를 막 초치해서 꾸짖고 그랬지만 중국은 오히려 중국에 있는 한국 대사를 초치해서 같이 맞불 작전을 놨고요.
네.
중국에게 이 대사를 갖다가 뭐 징계해달라 그런데 콧방귀를 뀌고 있어요. 이 상황에서 그 중국과의 관계는 더 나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렇게 관계가 나빠지는 상황을 두고 여당의 그 의원이라든지 여당 전 의원들까지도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 따끔한 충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지금 마땅히 싸워야 될 대상인 국가는 일본이에요. 일본에서는 오염수를 막 콸콸 쏟아낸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안전하다라고 하는 입증을 본국에서 스스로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 외교부가 대신해가지고 오염수가 안전하다, 심지어 총리는 그건 마실 수도 있다까지 얘기했다가 오늘은 다시 나는 마신다고 한 적이 없다 이런 식으로 발뺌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게 뭐 일본의 총리가 한국에 와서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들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 대사의 말은 지극히 외교적으로 할 수 있는 말이었다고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중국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불편함을 야기하고 있고 중국에게 그 심기를 거스리는 발언들을 대통령실에서 먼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상황에서 그 중국 대사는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해야 되는 게 마땅한 것이죠. 중국을 대표해서. 근데 이런 역학관계들을 전혀 마치 모르는 것처럼 어느 일방에서 가만히 있는 사람을 비난한 것처럼 이렇게 몰아가는 것은 양국의 관계를 계속 해치는 그런 부적절한 처신이다라고밖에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싱하이밍 주한중국 대사를 기피인물로 지정해 추방해야 한다 이런 소리까지 나오고 있지만 중국이 꿈쩍도 하고 있지 않는데요. 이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죠.
예. 예. 지금 현재 그 여당과 또 정부 관계자들은 싱하이밍 때리기를 통해서 지지율을 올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의혹이 좀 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 한국 내에서 특히 2030들에게는 일본보다도 중국에 대한 반감이 더 크다라고 하는 여론조사가 최근에 나온 바가 있을 만큼 중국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중국에게 강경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일종의 2030에 대해서 뭔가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전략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노조를 때려서 지지율을 회복시키고 중국을 때려서 또 잘못된 외교 선택에 대한 비판을 잠재우려고 한다는 것인데 그게 진짜 국익에 도움이 되느냐는 거죠. 자기 지지율을 갖다가 조금 올려서 그 뭔가 그 탄핵의 위기는 벗어날 수 있을지 몰라도 그렇게 함으로써 날아가는 국익은 어마어마하다는 사실을 대통령실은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5.18 정신 헌법 수록 못한다 이런 말을 해서 설화 논란으로 당원권 정지 1년 징계를 받은 김재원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중국이 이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배설물까지 몽땅 수거해서 중국 베이징으로 보내 신체 정보가 완벽하게 수집이 됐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 이런 말을 이 주장을 꺼내서 구설수에 올랐는데 이게 어떤 맥락에서 나온 말인지 구체적 내용과 경위도 좀 짚어주시죠.
저도 진짜 여쭙고 싶어요. <laughs> 왜냐하면 관저에 방문을 해가지고 관저에서 식사를 같이 했거든요.
네.
그런데 중국은 그렇게 관저에서 무슨 배설물까지 수집해서 정보 분석을 하는 나라다라는 그런 확실한 근거가 있나요?
없죠. <laughs>
그런데 분명 징계를 당하고 있지만 그 여당의 최고위원 아닙니까? 근데 그런 분이 우리 야당의 대표가 관저에서 중국 대사와 같이 식사를 했다는 그런 상황만 가지고 중국의 DNA 정보까지 다 넘어갔을 것이다라고 주장하는 건 이거는 상식적이지 못한 그런 얘기죠. 그러면 관저에 아예 가지 말아야 되는 그런 적국의 어떤 공간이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런데 그런 상황을 얘기를 하면 외교를 어떻게 합니까?
네.
그리고 솔직히 말하자면은 그런 언급들이 우리 대통령실이 도청되고 있고 그 도청된 정보가 바깥으로 나갔던 그런 부적절한 상황을 좀 연상시키게 합니다. 실제로 그런 우리 대통령실은 우리 대통령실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도청을 당해서 그 자료가 유출됐잖아요.
네.
그런 상황을 무마시키기 위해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고 해서 대통령실의 보안이 뭐 시민들이나 국민들로 하여금 뭐 구멍이 나 있다는 것이 가려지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발언들은 정말 부적절한 그런 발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런가 하면 대통령 관저 개입 논란 의혹을 사고 있는 역술인 천공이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가 방문한 지역 행사에 이튿날 찾아가 지자체장을 만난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일고 있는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예, 사실 이것도 서로가 주장하는 바가 다 다릅니다. 일단 지역의 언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충남 서천이거든요. 이 충남 서천은 한산 모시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산 모시 문화제가 지금 제 33회째를 맡고 있는데요.
네.
그 모시 문화제의 개막식 날 김건희 씨가 참석을 해서 거기서 연설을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다음 날 천공이 여기 등장을 했고, 그래서 지역 언론에서 이 서천 군수가 부군수와 또 관광문화과장까지 대동해서 천공을 영접하더라라고 하면서 사진까지 내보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서천군에서는 그러지 않았다. 그냥 행사장에서 우연히 천공을 만났는데 거기가 얘기할 수 있는 곳이 아니어서 카페까지 이동하는 길에 사진이 찍혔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도대체 역술인이 참여하면 군수와 부군수와 과장이 같이 가서 카페에서 차를 마십니까?
누구나 그렇게 대접을 해주면 좋을 텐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어떤 사람이냐면 지금 현재 그 관저의 그 선정 절차에 관여를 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어서 경찰에서 수사 중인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경찰에서 소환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는 협조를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체포영장이 떨어져야 되는 그런 사람인데 지금 마치 대통령 부부를 스토킹하듯이 쫓아다니고 있어요.
네.
9일날 열렸던 강원자치도 출범식에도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춘천에서 사진이 찍혀가지고 아니, 대통령이 여기 연설하러 왔는데 천공이 왔다. 그래서 화제가 됐거든요.
네.
그랬는데 그때는 뭐 평소에도 자주 춘천에 다닌다. 우연히 그렇게 날짜가 맞았을 뿐이다. 이렇게 해명을 본인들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서천은 하루 차이를 두고 또 거기 나타난 거 아닙니까? 이런 부적절한 사안에 대해서 대통령실은 오히려 따끔하게 천공에 대해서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그 마땅히 수사를 받아야 되는 인물이 이렇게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나타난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수사에도 압력을 주는 그런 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딱 끊어서 오히려 이런 곳에 천공을 강력하게 수사해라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 대통령실이 선택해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무속인이 정치에 개입하는 모습이 또 나올 줄은 생각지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이번에는 화제를 바꿔보겠습니다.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오늘 국민의힘 공보 모임에 참석을 해 추가 경정 예산, 이른바 추경 예산이 전혀 없다고 강조했는데 이게 어떤 맥락에서 나온 말인지 궁금한데요.
예, 지금 이거 굉장히 참 이해할 수가 없는 얘기인데요. 국힘에서 그 마련한 공부 모임에 기획재정부 장관이 직접 참가해서 뭐 특강을 하는 것도 참 그 보기 드문 일입니다. 물론 그게 뭐 아예 없는 일은 아니겠지만 지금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린 10번째 공부 모임에서 특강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모든 그런 재정적인 국가의 부담이 문재인 정부에서 다 시작됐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지옥 같은 곳에서는 이제 나와서 그거를 이제 정상화시키려고 하는데 기존 재원을 박박 긁어서라도 대응을 하면 되지 빚 더 안고 살림을 살아야 될 그런 선택은 절대로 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굉장히 심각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 나라가 지금 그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15개월 정도로 무역 수지가 적자가 나고 있고 그 외에도 세수가 모자라 가지고 심각한 그런 위기 상황에 빠져 있는데 그래서 지금 불용 예산을 일부러 만들어서 복지를 갖다 축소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그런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는 상황에서 추경은 다시는 하지 않겠다, 재추경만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나라 살림을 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부적절한 태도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그 책임을 계속 전 정권에 떠밀고 있는 것은 이미 1년이 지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들이 거듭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별로 적절하지 못한 일들이 자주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광주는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를 지향하면서도 우리 문화계에 대한 관심이 매우 낮은데요. 다양한 지역 문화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리 지역 예술가들의 일상과 작품의 뒷이야기 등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 문화예술계 쓴소리와 단소리, 이당금의 문화마실.
광주문화예술회관이 대규모 리모델링 공사를 거쳐 광주예술의 전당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또 그동안 공석이었던 전당장도 임명됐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당금의 문화마실에서는 지난 시간에 이어 문화중심도시 광주의 위상, 무엇이 되어야 할까를 주제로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이당금 푸른 연곡마을 대표 자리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당금입니다.
네, 대표님.
네.
최근에 지난 11일 빈 심포니 장한나 내한 공연을 시작으로 300여억 원이 투여된 리모델링 공사를 마친 광주문화예술의 전당 재개관의 새로운 출발을 했죠?
네, 맞습니다. 6월 11일 날 이제 개관 공연을 첫 올리면서 이제 예술의 전당이라고 예전에 광주 문화예술회관 이름이 이제 새롭게 개명되면서 개관을 했는데요.
네.
문화중심도시 광주의 위상과 발을 맞춰보겠다라고 하면서 예술의 전당이라는 이름으로 또 개명을 했어요. 그리고 새롭게 출발을 하면서 지금 이제 예술의 전당이 현대적인 시스템으로 리모델링하면서 관객 그리고 또 거기에 공연 그리고 행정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공간이 되기를 바란다라면서 지난 6월 11일 날 첫 공연이 이제 장한나 빈 그 심포니 오케스트라 공연이었는데요.
네.
그 좌석이 <laughs> 장장 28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광주 시민들의 큰 호응을 받으면서 일단 순조롭게 출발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예술의 전당으로 바뀌면서 미래 30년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네.
그동안 3년여 동안 개관을 기다렸던 광주 시민들에게 반가운 소식인 만큼 다양한 공연들도 준비되고 있겠죠?
뭐 이제 어제 11일부터 시작해서 사실은 어제 6월 13일 날도 공연을 광주 시향 공연을 했고요.
네.
또 예술가 더 가까이란 주제로 광주 예술의 전당 재개관 기념으로 대극장, 소극장 등에서 기획 공연, 초청 공연들이 다양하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네.
뭐 예를 들어서 광주 예술의 전당 아트 위크라는 그 주간을 지정을 하면서 6월 15일부터 18일까지 시립예술단, 피아니스트 유키 구라모토 공연이라든지 야외 무대 잔디광장에서는 또 무료 공연 등등 해서 굉장히 다양한 공연들이 지금 풍성하게 6월 달 내내 광주 시민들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또 광주문화예술의 랜드마크인 문화예술회관이 예술의 전당이라는 이름으로 변화를 하면서 새로운 도약을 꾀하며 그동안 공석이었던 전당장도 임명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이제 한동안 문화예술회관 리모델링 사업을 거치면서 한 2년 정도의 기간 동안 그 원래 그 전문직이었던 문화예술회관장이었죠. 그전에는 회관장이었는데 새롭게 이름이 바뀌면서 예술의 전당장이 공석이었었는데 이번에 개관과 맞물려서 이제 선임이 되었어요.
네.
그래서 윤영문 전당장이 선임되면서 앞으로 2년 정도의 행정 업무를 맡게 되는데 임기 2년 동안 예술의 전당의 그 총괄 업무라든지 시립예술단체 8개 단체의 그 예술단체를 운영하고 또 공연장 관리 등 총괄을 하게 되는데 이번에 이제 그 예술의 전당장으로 선임된 윤영문 씨가 앞으로 이제 그동안 쌓여있는 예술의 그 문화예술회관의 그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지가 좀 주목되고 있는 상황이죠.
네. 네.
네.
그런데 지난주 광주시 감사위에서 광주문화예술회관이 시립예술단의 대외활동, 또 공연수당이나 겸직 등 관리를 소홀히 한 것이 지적됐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사실은 뭐 이 문제뿐만 아니라 일단은 이제 뉴스 등을 통해서 나온 지적사항 등인데요.
네.
지난 5월 26일 날 광주시 감사위원회에 따르면은 문화예술회관 종합감사에서 모두 14건을 지적을 받았다고 해요.
네.
주의 12건, 통보 3건 등 행정조치 15건, 그리고 훈계 2명, 주의 4명 등 신분조치 6건을 요구받았는데요. 전체 단원 326명 중에서 간부 수석 단원 50여 명 등이 지난해 외부 공연 출연 현황 조사 결과 2명이 관장의 승인 없이 외부 공연을 출연을 했고요.
네.
또 이러한 그 문화예술회관은 시에서 주최 주관하는 공연에 출연하는 단원의 수당 지급 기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보다도 더 높은 액수를 책정해서 보상금 기준을 별도로 만들어 운영해가지고 단원 38명 정도가 외부 단체 등에서 또 겸직하고 사후에 신청한 것으로 조사되었다고 지적을 받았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시립예술단원은 영리 업무 등에 해당되지 않는 한 다른 직무를 겸할 수는 있지만 이 또한 사전 허가를 받아야만 하는데 그러지 않아왔다라는 지적을 받았고요.
네.
이 밖에도 뭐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 법인 단체 공간 사용을 법인이나 단체의 공간 사용을 허용을 했다 하거나 물품 구매 계약이라든지 문화예술 교실 수강료 징수 규정이라든지 홈페이지 유지 보수 용역 등과 관련해서 부적정한 행정 처리가 있었다고 감사위에서 지적한 상황이죠.
이외에도 광주시립교향악단 재개관과 관련해 공연 티켓 가운데 로얄석 200석이 외부 인사 초청용으로 선점이 되면서 시민의 문화 향유권이 박탈됐다, 이런 비난도 있었는데.
네. 지금 최근에 이제 광주시향의 그 지휘자 선생님이 새로 오시면서 굉장히 이제 광주 시민들의 그런 그 문화적인 욕구를 충족을 시키고 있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번 그 광주시향의 피아니스트 임윤찬하고 협연을 하면서 그 시향의 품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리고 또 문화예술회관이 유료 회원제 시스템을 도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런데 이제 어제 그제였죠. 6월 13일 날 광주시향 비연도 공연을 기다리면서 좋은 좌석을 잡기 위해서 20만 원 정도 유료 회원 회원들께서 직접 등록까지 하면서 티켓 구매를 시도를 했는데 로얄석이 전체 총 216석이었대요. 근데 그중에서 200여 석을 예술의 전당 측에서 미리 선점을 했다는 지적이에요.
네. 대부분의 로얄석이 이미 선점이 됐던 거네요.
네, 그러다 보니까 원래 이제 유료 티켓으로 그 티켓을 구매를 하려고 기다렸던 유료 회원제들이 그 좋은 자리를 그 구매를 하지 못했던 이런 부분들을 지적을 했는데, 이제 전당 측에서는 그동안 전당장이 선임되기 전에 그 전당장이 없어서 컨트롤 타워가 부재한 상태에서 빚어진 행정적인 착오다라고 이렇게 그 해명을 했어요.
네.
사실은 이제 이런 부분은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에요.
네.
굳이 전당장이 없었기 때문에 컨트롤 타워가 없어서 행정적인 착오라고 하기에는 오래전부터 있어왔던 관행이에요. 그래서 로얄석을 좋은 자리들을 빼놓고 VIP라는 어떤 그 일부 사람들에게 이제 티켓을 전달하는 부분인데, 이러한 구습적인 행정이 여전히 남아있는 것 자체가 광주문화예술회관이 전당이라는 이름으로만 개명되었지 실질적으로 구조가 시스템이 개편되지 않았다라는 지적들이 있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오지 않는 VIP를 위해서 진정으로 문화예술을 향유하는 시민들이 티켓을 살 권리를 박탈당하고, 그리고 이런 무료 공연이라든지 초대 공연 때문에 유료 공연화가 되지 못하는 게 광주 지금 문화예술 중심 도시의 문제점이라고 굉장히 많은 지적을 하고 있어요.
네.
특히 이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유난히도 무료 공연이나 초대 공연이 초대권이 남발되고 있기 때문에 예술가와 예술단체가 이 예술단체들의 생태계가 사실은 지금 흐트러지고 있는 상황에서 문화예술의 전당이 재개관하면서 이러한 문제점들을 또 그 앞서서 그 선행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지적되지고 있는데, 이 또한 행정에서 가장 먼저 사라져야 할 부분을 여전히 악습으로 구습으로 끌고 간다라는 점이 크게 지적되어야 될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예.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당금 푸른 연극마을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